음,
이거 확인해 주시고 이 게이지 올라가는 거 확인해 주시고, 네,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켜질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건 확인했고. 아, 그러면,
그리고 몇 초 있다가 이 화면이 전체적으로 나가는 거죠.
그럼 요거를, 요, 요 도메인 주소만 따면 되는 거네?
네, 그거를 어? 여기 가시면 그건 이건 스튜디오고요.
잠깐만. 어.
이걸 따주면 걔네들이 들어왔을 때 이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안 되겠네.
그러면 요거를 가가지고 공유 눌러주시면 여기에 링크 복사가 있어요.
공유, 복사하기.
네.
그러면 나 질문이 지금 이거 화면 공유잖아.
네. 네.
이거 말고 카메라 화면을 공유하고 싶으면?
카메라 화면을 공유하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여기 가시면 음, 여기 장면 목록이 있어요.
어,
이걸 추가해서 뭐 만약에
카메라.
예, 추가했다고 하면 여기에 소스 목록에 소스를 추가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네, 그죠.
요거 지금 해놓으면 세팅 되는 거잖아.
여기다가 만약에 뭐 나중에 또 추가로 하시고 싶을 때 그 장면 전환 같은 것도 있잖아요.
어, 어, 어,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죠. 똑같이.
어,
그래서 이러면 비디오 캡처 장치 있죠. 요거로 가시면 이렇게 새로 만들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 지금 화면 나오죠.
어,
얘를 이 캠을 뭐 여러 개를 설치하셨다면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아, 그러면 캠을 한 세네 개를 설정할 수도 있는 거네.
웹캠, 네, 그럴 수 있겠죠.
이거, 요거 말고 웹캠을 하나 더 하면 두 개가 되는 거고.
네, 웹캠, 웹캠은 네, 그렇겠죠. 얘 포트 원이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얘 설정 뭐 대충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 화면 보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설정을 맞춰주셔야 돼요.
음,
내가 어느, 어느 만큼 이 화면에서 보여줄 거다.
음.
뭐 이걸 섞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다 추가를 해서 그 유튜버들처럼 여기에다가 쫙 띄워놓고 띄우고, 그래서 어떨 때는, 어떨 때는 선생님 모습만 이렇게 보여줬다가 또 어떨 때는 원하면, 원하면 어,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예를 보여드릴게요.
아, 음,
이런 식으로 어, 화면이 두 개가 있으면 이 듀, 듀얼로 해서 쓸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 화면만 이렇게 캡처할 수도 있고, 여기다 추가해서 뭐 비디오 캡처 이렇게 넣으면 여기다가 그래서 이렇게
음. 내려서 그래. 이해해라.
<laughs>
내가 그냥 살게. 내가 사는 게 빠를 것 같아. 그러면 잠깐만. 지금 내가 잔머리 짱구를 굴리는 게 카메라를 올려준다고 하면 very thank you고 그게 안 되면 근데 올려도 문제인 거잖아.
네, 네, 그죠. 원래도 문제인 게 여기 이걸 어떻게 집어넣을 거냐.
설정을 하게 음, 이 컴퓨터가 그렇게 사양이 안 되니까.
네. 그것도 그렇고 이 그 카메라에 있는 신호를 여기로 주려면 캡처 박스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 그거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고 좀 잔머리를 굴리는 게 얘가 이렇게 선생님들 강의 요 얼굴만 나오게 해서, 그러니까 비디오 캡처로 해서 이쪽을 쏘고 집에 있는 공기계를 하나 갖고 올까.
네. 네. 아, 그죠. 그래도 되죠.
그러면 그걸로 영상을 찍어서
네.
그래도 상관이 없- 그래도 어렵구나.
어떤 거요?
화면을 보자라고 했을 때 애들이 그 화면을 보기가 힘들잖아, 이러면.
그러려면 지금 웹캠을 여러 개 설치해놓고 돌려야죠.
그게 낫지, 차라리.
네, 돌려야 되는데 돌리는 걸 누가 할 것이냐.
그치.
그게 문제죠. 그리고 그걸 똑바로 할 애가 필요하고. 네.
돌리는 거 솔직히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는 거긴 한데 그걸 똘똘하게 딱 계속 할 놈이 아,
네. 맞죠. 모엘이 있잖아요.
똘똘하게 할 놈이.
아니면 뭐 정우도 있고.
근데 도, 돌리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했던 컨트롤 십이 이런 식으로 이런 거잖아.
네, 네. 네. 뭐 이런 거. 네.
그냥 선생님들이 저 화면 보자 그러면 저 넘기고.
그런 것도 그렇죠. 뭐 클릭, 클릭이죠. 나머지는 클릭.
음
클릭해주는 거고, 만약에 원래대로라면 여기 카메라가 떠요. 여기 이쪽으로.
그러면 미안한데 선생님 웹캠을 하나 갖고 올게.
네. 네.
야에 설정을 해줘.
네.
요거랑 웹캠이랑.
아, 느낌이 수업이 좀 짧을 것 같긴 한데.
아, 네, 지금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하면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설명했어요. 수업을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이 화면만 보여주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전환을 눌러야 바뀌는 거예요.
아, 오케이.
네.
어.
전환을 안 누르면 안 바뀌어요.
그건 내 수업할 때만 쓸 거니까 상관없고.
이렇게 누르고 전환. 지금 나오는 거죠. 이렇게 여기가 지금 화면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대기, 대기 화면.
아, 아,
미리 뭘 나갈지 한번 확인해 보겠다. 이런 거고, 전환을 눌러야 이제 잘 바뀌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잠깐만. 하고.
얘는 화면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나는 어차피 이 컴퓨터로 쏘는 거기 때문에 서진이가 세팅해준 이걸로 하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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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국어 수업할 때 그 우리 쓰는 교과서 프로그램 있잖아.
아, 아, 네, 네.
그건 이렇게 해서 그냥 전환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죠.
그럼 애들이 지금 욕을 보는 거니까
그죠. 이 화면을 보고 지금 수업, 네,
수업을 하면 되고, 그러다가 뭐 필기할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카메라 눌러서 전환 누르면 요 화면이 나오는 거잖아.
네, 네, 그죠. 그래서 선생님 얼굴도 나.
근데 내 얼굴이 좀 커야 돼, 이러면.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설정 가.
이게 필요가 없어.
아, 그래요?
아니면 반대로 되든지.
아, 네.
반대로 되는 게 더 좋겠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설정 가면 어떻게 만드냐면 얘를 어, 보면 뭐 대충,
아, 줄여도 되겠네, 그냥.
아, 근데 얘를 앞으로 보내야 뒤 얘가 앞으로 보겠죠?
어. 음, 그지, 그지, 그지.
네. 그러면 여기 순서 가면 위로 올리기가 있어요.
음,
이렇게 줄여놓고 얘를 전체 키워놓고 얘를 줄여서 뭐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네, 이렇게 이거 이런 식으로 이럴 수 있죠.
아하. 얘를 줄여줘. 어, 옷을 좀 박아줘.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더 줄여요.
야, 더 줄여도 돼.
어휴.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는 거.
어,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내가 쓸 거니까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화면이 하나 더 필요해.
네, 화면 하나 더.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쓸까? 모니터 카메라. 카메라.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네, 일단 유에스비를 꼽으시면
이거 캠. 이쪽에 있어. 어, 이쪽에 있다. 설정을 해놓고.
네, 이렇게 지금
음, 잠깐만. 우리 세팅을 좀 하자, 온 김에.
네, 네네, 네네.
해도 될까? 우리 아저씨만 빼는 거 괜찮냐? 네? 아저씨만 빼는 거 괜찮아?
아, 괜찮아요.
근데 이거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이런 씨.
가져올까요?
아, 일단은 그 기다리는 공부하시고, 너 공부 할 거지?
뭐, 네네,
아홉 시 넘어서도 할 거잖아. 어, 그러면 나중에 요 자리에 놔. 이 밑에 자리에다가 요거를 일단 해놓고 노트북을 올려.
네네네. 네. 아, 노트북은 그러면 이 노트북은 선생님이 쓰실 때는 어떻게 해요?
내가 쓸 때 저 화면
어, 어, 그러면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서 수업하시다가
우회를 시켜야지. 넘겨. 아니면 마우스가 있으니까, 무선 마우스가 있으니까.
아니요, 마우스랑 무선 키보드.
응. 키보드는 안 쓸 거야, 짜증나니까. <coughs> 자, 이거 좌우 대칭은
좌우 대칭은 지금
써봐. 아니야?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거 같지?
네.
어, 그다음에 화면인데 왠지 미팅 세팅을 하는데. 어, 그래, 잘 갖고 왔다.
저도 제가 쓰던 거
갖고 와, 갖고 와. Come come come. 어, come come. 왠지 필요할 것 같지?
입안, 입안에 있는 건 좋아요.
우리 반에 지금 비상체제라서
아, 반, 반은 웅크리고.
돌아버리겠다. 다, 다 안 나오겠어. 반만 나와. 높이가 되나 어, 짧아, 짧을 것 같지 않냐, 또?
어, 그러면 얘를 살짝 올려주시죠. 이 정도면 되지 않나요?
얘를 치면 되잖아.
네. 네, 그게 화가, 화면이 넓어가지고
화면, 화면 좀 봐. 위로, 위로 보면은 근데 비칠 거 아니야, 저기가.
충분히 나와요. 충분히. 맞아요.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방법을.
어? 어?
왜?
얘를 이걸 연결, 잠시만요. 하고 계세요?
아, 지금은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나는 어차피 이 필요가 없어.
네.
근데 뭐 예를 들면 문학 같은 거 수업하실 때 이 컴퓨터로 안 하시란 말이야.
네.
안 하신단 말이야. 문학 선생님 컴퓨터로 하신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선생님 컴퓨터로.
그러면 그거를 선생님이 쓰시겠지. 그래서 이걸 하는 거야. 이렇게?
네.
혹시 잘 보면
안 잘려요, 위가.
어디가 잘려?
위가 잘려요.
그러면 더 올려야 되네.
더.
아, 우리 반 새끼들은 당연히 이러고 있는 거 알까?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
일도 못하고 한참 이러고 다니고. 지금은
지금도 잘려요.
많이 잘려?
네.
그러면 얘를 여기서 좀 올려야 돼.
어차피 다 비춰가지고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아니면 얘를 크롭
좀 확대할 수 있나? 안 되지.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쌤 동생이 깔아놓은 게.
음. 아, 그래요?
근데 수업 영상 찍어서 올리잖아, 나.
네.
그걸 넣어놨나?
아,
걔는 형이랑 다르게 북과충이라.
아 그러면 교사세요?
아니, 걔는 저기 회사 다니는데 반도체.
아, 아, 아이티. 아이티면, 오,
물리학과 나와서 반도체학과 가도 괜찮더라.
어디요?
걔가 충남대 석사 나와서
아, 대학교.
충남대 석, 대학교, 충남 동, 동대학, 충남대 물리학 나와서 충남대 반도체학과 석사.
회사, 회사. 회사.
회사는 삼성 일 차 계열.
아, 회사. 오. 아, 계열.
어, 일 차 계열.
아, 오, 괜찮네.
일 차 계열 괜찮던데?
네.
월급도 우리 한 나보다 한 두 배는 버니까.
오. 남, 남동생.
남동생. 취업 일 년 차인데 나보다 두 배 벌어. 내가 오 년 차인데.
원래 공무원.
아유, 잘. 그냥 잘해라.
아, 이렇게 하니. 음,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다, 좋다, 좋다. 그러면 얘 연장선이 있으면 좀 더 좋겠네?
그렇죠. 연장선.
집에 있을 때. 아니면 차에 있거나. 카메라 확대를 좀 해줘봐. 잠깐만, 나 카메라 좀 볼게.
네.
됐어. 됐지?
기울었어요.
어, 좋아, 좋아, 좋아.
기울었어요.
기울었다고? 이런 젠장 어디가 기운 거야?
네, 제가 맞출게요.
어, 기울 수가 있나? 어, 이게 어떻게 기울지?
제 영상 오늘.
자.
하나 아닌 게 있어. 집에 못 가, 나랑 같이.
제발.
나랑 같이 테스트를 자야 돼.
네.
좋다고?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laughs> 아, 넌 바가지 긁힐 사람이 없지?
아, 그러네.
아, 바가지 긁힐 사람이 없지?
아직 없죠.
안 들어?
있어도 십오 년.
그치? 응, 그래. 야, 이 새끼들. 야, 이건 됐어, 이 새끼들. 가라. 얘는 공부하겠지?
근데 이거 좀 고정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게 항상 틀어질 때. 애들 분명히 드- 지나가다 야 이거 뭐냐? 탁.
어떻게 고정시켜? 테이프로?
테이프를
아,
이게 이 최소한 이 각이라도 고정.
창피할 때 훔쳐가야겠다.
동아리는 여기서 안 하겠지?
동아리?
응.
동아리가 들어오면 야 이거 뭐냐?
바로 바로 다.
뭐야 잠시만.
야, 한자 써. 이거 네가 해.
일- 일부러 끼, 끼신 거예요 이거?
어, 이게 펜이 사라져가지고.
아,
그다음에 종이에 써놔. 우리 가정통신문 필요 없지, 이건. 볼펜 있냐?
저쪽
갖고 와. 네가 더 가까워, 나보다.
동시에 맞아.
시뻘건색으로 줘.
시뻘건색이면.
쌤도 좋은 경험 하시는.
좋은 경험 같은 소리 완전. 안 해도 될 경험이다, 야.
아니 이건 시간 지나도 아주 멋 같은
왜요? 추억 추억 아닌가요?
됐어?
쌤 스말 스말선은 안 쓰셨죠?
응.
건들면 상황.
이것도 못 알아먹겨, 또. 이거 뭔 글자냐? 아, 저기지? 설마?
파파오치오?
상황?
알아보겠지?
상황 모르는 애들 많아요.
설마.
설마 상황을 모르겠어.
어, 한자야, 설마. 일단 빨간색을 썼으니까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laughs> 담임백 써야지, 다.
어,
빨간색 말고.
아, 백 검정색.
근데 그 백이 무슨 뜻이에요?
응?
백.
뜸 이런 느낌이야. 이따가 하나 더 써야 돼.
근데 이거 주어를 빠뜨리셨는데.
설마 알아보겠지.
딱 봐도 건들면 안 될 것 같잖아, 이거 다.
야 이거 건들지 마세요. <laughs> 야 이거 건들지 마세요.
근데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야 돼.
그럼 너 다시 내려와야 돼.
네?
너 그럼 다시 내려와야 돼.
아, 그래요?
이거 그러면 오늘 끄고 가도 내일 이렇게 순서대로 키면 되는 거지.
네. 아, 그죠.
그치?
네. 세팅이 되는 거예요.
뭐야? 안녕하세요.
왜 뭐 하세요?
우리 몰랐어? 메가스터디잖아.
<laughs>
이 메가스터디 머티리얼 이게.
어, 메가스터디야. 장난 아니야.
뭐야 이게?
우리 반 절반 안 나오잖아.
아,
실시간으로 현장 수업 청취해야 되거든.
아, 지금? 하는 거예요?
네, 오늘도 했는데 좀 부족해서 내일은 이렇게 좀 하려고.
아,
세진아, 좋은 소식. 교감선생님이 시간 보고 되면은 스튜디오 써도 된대.
네. 아, 진짜요?
어.
음.
근데 열네 명을 다 내려야 돼, 그럼. 그래서 귀찮아서 일단 여기서 하려고.
건들면 사망.
그렇지, 알아봤네. 그렇지, 그렇지.
지금 일본어도 일본어도 알아듣는.
쓰면서 고민했어. 못 알아볼까 봐, 이 새끼들이.
아,
야, 너, 너 일본어인데 어떻게 알아?
어, 이거 왜 다리 아파? 이지랄 할까 봐.
죽, 죽을 사에 망할 망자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아, 저기 선생님 책상에 붙였어.
이 정도 한자는 알죠?
그치?
역시 송식쌤의 후예.
알지, 알아야죠 이건. 아, 아, 어? 동식님이 맨날 자퇴하라고 했는데.
자퇴!
됐지? 내일 아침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와줘.
아니, 네.
자퇴!
아침에?
아침에 한 여덟 시
에이, 자퇴!
삼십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에이, 그냥 하면 되죠.
내가 저기, 저기한테 얘기해놓을게.
네.
지수쌤한테 얘기해놓을 테니까. 지수쌤 맞지?
네, 맞아요.
전국적,
경복궁이요?
선생님 일본어 잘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다시 와! 아니. 아, 모르지. 알면 내가 중국에 산 그냐? 중국어로 읽을 수 있어.
어떻게 읽어요?
시와.
중국어 어려워요.
수왕도 똑같은 게 시와 사마.
시보라고 해요.
건들면.
몰라요.
괜찮아. 한국 사람이잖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좀 쓰고 가. 야, 실하거나 좀 쓰고 가. 밑에다가 조그마한 빨간색으로 줘.
펜, 펜 다시. 저 펜.
세진아, 끈다 일단.